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viable 그리고 feasible 이 두 단어의 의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두 단어는 우리말로 타당성 있는 대략 그 정도로 번역이 되는데요. 적용 범위가 다르고요. 느낌이 약간 다릅니다. 먼저 이 viable이라는 것은 기존에 진행되는 것, 진행되는 사업에 대해서 얼마나 이것이 오래 유지가 가능한가, 성장이 가능한가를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viable의 경우는 성장이라든가 지속의 그런 전략에 중점을 두고 타당성을 검토하는 거죠. 그런데 feasible이라는 것은요, 제안된 새로운 일, 새로운 사업에 대해서 시도가 가능한지, 타당성은 있는지, 장단점, 요건, 수익성 등등을 파악해 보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환경이라든가 배경 등의 여러 가능성은 무시하고요. 장단점, 시도 가능성 이런 것을 보는 거죠. 자, 예문을 보시면요. Make sure that your design solution is feasible and viable. 확실히 하도록 해라. 너의 디자인 솔루션이, 그냥 요즘엔 솔루션이라 그러죠. 그것이 feasible하다 그리고 viable하다 두 개를 같이 써버렸네요. 이런 식으로 거의 비슷한 단어 두 가지를 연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의미를 좀 더 강조하는 경우가 되고요. 아니면 기존에 나와 있는 솔루션 그리고 앞으로 하게 될 것 등을 지칭하는데 앞뒤 문장이 빠진 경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영어는 문맥이 결국 핵심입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죠. He is the most viable candidate. 이렇게 했는데요. 그는 가장 뭐한 후보자다. 기존의 후보자라는 개념은 정치에서 어떤 득표, 그래서 당선을 하는 것이 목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선 가장 당선 가능성이 높은 우리 당으로선 밀어줄 만한 후보다라고 할 때 viable을 쓰게 되죠. 이미 이 후보자는 선거 유세에 돌입한 거죠. 그 다음에 viable seeds, 씨앗이죠. 그것도 가능한 표현인데요. 이러면 지금 씨앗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자라서 식물이 될 수 있다. 그런 의미를 갖게 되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The train can't be a viable alternative to the plane. 기차는 될 수가 없다 이거죠. A viable alternative. 타당성 있는 대안, 그냥 이렇게는 번역하는데요. 비행기에 대한 alternative는 뒤에 to, 그래서 to 다음에 오는 것에 대한 대체 그런 개념인데요. viable이라는 것은 이미 비행기도 기차도 다 있지요. 그 상태에서 이미 있는 것에 대한 어떠한 가능성을 보는 거죠. 그런데요, feasible은 이렇습니다. The plan is technologically feasible. 이 계획은 가능하다는 얘기죠. 뭔가 보니까 이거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 즉 그 말은 아직 이 사업을 시작한 것 아니고요. 제안된 사업에 대해서 이거 할만해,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recommended steps are feasible and effective. 제안된 조치들은 steps 하게 되면 걸음들, 그러지 않고 조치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조치들은 feasible, 타당하고요. 시도해볼 만하고요. 그리고 effective하다, 효과적이다. 효과적이라는 얘기는 결과를 잘 나오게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viable, feasible 상당히 어려워 보이지만 영어를 제대로 공부하시다 보면 많이 접하게 되는 그런 표현들이거든요. 오늘 내용을 통해서 그 차이를 확실히 알고 접근하시면 훨씬 영어 공부가 편해지시리라 확신 갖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young, youthful, 그냥 다 젊은 그 정도 의미 아닌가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